오늘도 엄청난 폭우와 함께 맞는 아침입니다. 오키나와의 맛집을 찾아서 떠나는 여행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침에는 너무 헤비한 거 말고 여기 근처 국제거리 근처에 무스비 맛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일단 거기로 가려고 하거든요. 자, 국제거리에서 바로 한 블럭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골목길이랑 약간 아기자기한 일본의 정서, 일본 느낌 아주 물씬 듭니다. 아주. 아, 여기서도 먹을 수 있게 해놨네. 테이크아웃도 하면서. 도착했어. 자, 메뉴판. 근데 아마 저 special한 게 좀 맛있겠죠? 245, 아, 너무 많나? One, はい, and this, yes. Finish. 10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하네요. 사람이 그렇게 많나 봐. 그럼 저기 가볼까요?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곳? 1350엔 썼으니까 한 11,000원 정도 쓴 것 같아요. 무스비 치고 생각보다 비싸가지고. 옆면부터 해서 이렇게 안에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뭐 이렇게 좀 뜨네요. 한국의 약간 캐치테이블 맞나? 위가 나왔고, 크기 비교를 하면은 약간 이렇게 돼요. 갤럭시 S22인데 핸드폰 같은 크기? 조금 작은 크기. 덴뿌라 먼저. 이게 신메뉴라고 했죠 아까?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스팸 계란만 해도 밥도둑인데, 응? 위에 뭘 올리든 다 맛있지. 이게 덴뿌라가 기가 막히네 또. 근데 이게 하나만 먹어도 배가 찰 것 같아. 앞쪽에 자판기도 있어서 먹다가 목마르면 음료수 사서 먹어도 될 것 같고. 이거는 이 바다포도라고 하나? 이거 이름이 뭐였지? 이거 맛이 잘 느껴지네 이거는. 근데 이거는 여기가 좀 유명하긴 한데 그 식감 있잖아요. 미역이나 이런 거? 그런 거를 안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굳이 두 명, 1인당 하나? 아니면 3명, 4명이면 한 두세 개만 시켜서 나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이 착하지 못해요. 650엔, 700엔 했는데 그러면 이거 하나 개당 6,000원이거든요. 6,000원. 자, 이렇게 아침밥을 먹었으니까 그 다음에 약간 브런치 같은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티커피인가? 아, 일본어 모르는데. 안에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네. 여기다. 여기로 해야겠다. 아, 요런 느낌. 아, こんにちは。
お一人ですか？
こんにちは。
一人ですか？
아, 一人です. 할아버지 팔 떠시는데.
今、何か誰ですかって、今も役員変わるって言ってね。
아, アイス。あ、はい。
なんか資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もう大変だ。うちみんな喜んで、やっぱ向こうもビジネスだから新しい建物借金して、新しい施設作ってお金も払えなくなった人いると僕、いろんなのビジネスだから、いろいろ年金
あ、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시럽. 이게 뭐지?
東京の学校に行きたいって、中高一貫の女子校、そこに行きたいって言ったら、もう一人息子がお父さんお母さん、沖縄の病院を見て、息子は1週間に1回は行ったり沖縄の病院。
와. 오, 되게 진하다. 우와.
だから医学が入って東京行くしかない孫も行きたいって言ってて、
시럽 주시니까, 또 섞어서 먹는 또 그것만의 맛이 있지 않을까요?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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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라떼 만드는 건가? 주신 데는 다 이유가 있을 거야.
こんなのはダメじゃないかって言ったら、新庄さんが再生さんの時に反対して、そういうふうに反対したから、養蜂さんが
이야, 달고 맛있어졌는데 이제.
ちょっとあれじゃないかって言ったから、わかりましたって言ったから。
토스트도 한번 시켜볼까? 브런치네, 브런치. 뭐 리뷰 같은 거 보니까 좀 귀도 안 좋으신가 봐요. 그런데 이렇게 장사를 아직도 하고 계시네. 몇 년도부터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 한 몇십 년 하지 않았을까요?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런 분위기 좋아하시면 여기는 꼭 오면 좋을 것 같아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いしい。おいしい。
530円。はい。
おいしい。
美味しかった。
아. <laughs>
530円。
나 저 일본어 몰라.
530円。
韓国人. 아. 530엔.
はい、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た会いましょう。
はい。はい、どうも。
<laughs> 아이고. 예. 아유. <laughs> 아, 할아버지 계속 정정하셨으면 좋겠다. 나만 알고 싶은 맛집. 키 카페? 오키나와 소바로 유명하니까 안 먹을 수가 없죠. 소바집 거의 다 왔어요. 여기 소바집 갈라 그랬는데 에이븐 오키나와 소바집? 여기 가려고 했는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제가 있는 곳이 1호점인데 2호점이 근처에 또 있네요. 여기 사람 많으면 2호점 가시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네요. 일본어랑 이게 있고 한국어가 없네. 一番
Ah, yes, number one, this soba.
number one this.
Yes. And the choice noodle size and select noodle. And juicy is Okinawa mixed rice.
믹 this.
No choice. Yes.
Recommend?
Recommend this standard.
Standard.
Yes.
이 good?
Ah, good.
아, good.
<laughs> Thank you.
Rice?
Rice.
Rice.
トッピングあればノーだったらオーダー。Thank you.
신기해. 이렇게 음식이 되게 빨리 나와요. 시키자마자 한 2분 만에 나온 것 같은데 밥도 이렇게 나오고 쭈시였나? 약간 주먹빵 양념 돼 있는 느낌. 여기도 뭐 고기가 되게 많아요. 이런 두툼한 거부터 해서 약간 조각조각 낸 이런 것도 있고. 면이 되게 쫀득쫀득하고 뭐라 해야 되지? 라면과 우동의 중간 면 맛? 국물은 약간 튀김 우동의 그 맛이랑 좀 비슷한데. 알겠다. おいしい. おいしい. 아, thank you. You too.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제 커피, 점심까지 했으니 디저트를 또 먹으러 가야죠. 여기 오키나와에서 블루실이라는 디저트 가게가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거기 가서 역시 또 추천받아서 아이스크림 좀 먹어볼까 합니다. 뭐가 맛있나? 베스트 표시가 없나? 이치바?
一番人気は沖縄そば、塩
아, 오키나와.
こちら。
아. 약간 바닐라 같은 거 소금 맛이 나네. 짠맛이 있다, 짠맛이. 아니, 비싸다고 해야 되나? 적당하다고 해야 되나? 한 번쯤 먹어보면 좋을 법한? 아이스크림이야 뭐 간단한 디저트니까 이 정도로 하고, 사실 제가 일본에 온 다른 이유가 또 있습니다. 왜냐, 일본에서 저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끝날 시점이 되긴 했는데 일본의 한 광고에 제가 나와요. 그래서 지금 그 가게로 가려고 합니다. 사실 한국에서도 볼 수 있거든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광고가 내려가 있을 텐데, 그래서 지금 일본 서브웨이를 가보려고 합니다.
진짜 비 엄청 온다, 진짜. 그리고 저랑 같은 시기에 오키나와 여행하시는 분들 화이팅입니다. <laughs> 말도 안 돼, 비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약간 얼타고 있었는데 시내버스 기사님이 260엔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종이표 뽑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생각했는데 아니었더라고요. 근데 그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동안 제가 타고 다녔던 버스가 약간 공항 리무진 이런 버스였어가지고. 제발 아직까지 있다고 얘기해줘 나한테. 서브웨이고 order here. 다른 게 안 보이는데? 일단 주문이나 하자. 클럽 없어요. 분명 있었는데 조금 달라요. 제가 평소 먹던 거랑. 맛은 확실히 있네요. 광고 속에서 저를 찾지 못했는데 그래도 밥 한 끼 맛있게 먹었으니까. 자, 저녁은 편의점에서 이것저것 사서 먹고 이따가 밤에 이자카야나 그냥 술 한잔 하는 정도로 하면 오늘 마무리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종류가 엄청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신라면이다. 푸딩 먹어야 되고, 이런 거는 딱히, 이런 것도 딱히. 수비가 650, 700 이랬었는데 뭐 270, 260 이러네. 다 먹는 건 좀 그렇고, 두부네 이거는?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하면 되겠다. 뭔가 좀 다르지 않나? 패밀리마트 오니까 유명한 친구들이 이제 있어요. 얘도 유명하고 얘도 유명하잖아. 이거는 모찌인가? 이거는 그 도라에몽 빵 같은데. 도라에몽 빵도 먹읍시다. 제가 찾던 무스비 오키나와 한정 보이죠? 여기서만 파는 거. 그래, 이런 것도 먹어봐야지.
참치마요랑 스팸 계란 이것저것 많이 담았다. 간식거리랑 여기 산토리니 짐빔 하이볼, 저 아사히. 아, 근데 돈 진짜 많이 쓴다. 2,000엔이 또 나갔어. 한 번 먹을 때마다 2,000엔 쓰는 것 같은데. 오늘만 한 8만원어치 먹은 것 같은데. 만엔에 만 칼로리 도전인가 이게? You are good at Korean.
Yeah, no. My job's partner, Korean. My yeah, teach.
아, yeah. <laughs> This is just milk?
Yeah, milk.
Milk?
Milk. Yeah, milk.
No, no pudding?
No cream.
No pudding?
What's up? Yo, yogurt.
Yogurt? Me, my name is Ung.
Mm.
Ung.
Yeah.
도모다치.
Yeah. 친구, 친구.
친구.
친구네. Yeah.
Share, share.
Share? Okay.
어.
Really?
Yeah, sure.
In Korea? Yeah.
In Korea, friend, share.
Yeah. Okay. Thank you.
어.
I'll buy convenience store. Okay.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에이! <laughs> 깜빡.